지금 저희들 대표팀은 이제 과거에 있는 우리가 이제 국한돼 있는 도마 운동이나 뛰는 종목이 있어요. 말 운동하고 도마 이런 종목보다도 이제는 국제 수준에 맞게끔 철봉과 그다음에 팽봉, 그다음에 링 부분에서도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죠. 앞으로 여기 선수들이 그런 부분에서는 기술이 좀 향상이 돼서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동기부여가 많이 되죠. 양학선 선수가 금메달을 따함으로써 선수들의 이제 자긍심과 그다음에 몸을 하면 된다라는 그런 신념을 많이 갖게 됐어요. 그래서 요번 올림픽 기간에도 양학선 선수 못지않게 우리 한국 대표팀도 잘할 거라 믿고 이 선수들도 지금 그거를 꿈을 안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